우선 다 죽이겠다? 다 없애버리겠다? 어, 옆에 오면 이제 낚시할 때는 덜덜 떨 만큼, 예, 이 낚시가 뭔지 제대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경기 낚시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시청자분들도 다 아실 것 같은데, 우리 태 대표가 제가 이렇게 알게 모르게 이렇게 들어보면 애를 너무 귀찮게 한다, 너무 못 살게 군다고 지금 소문이 나, 위쪽 지방에 소문이 나가지고 우선 터대, 태 대표를 이긴다는 목적으로, 목표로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우선 지금까지 뚜아님이 당했던 복수를 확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야, 라이브, 아유, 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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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 안 되고, 그냥 하수. 하수. 아, 좀 재수없을 수도 있었는데, 라이브를. 그래도 경기 낚시를 많이 해봐서 제가 아무래도 조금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네, 조금, 낚시는 이게 개 차이가 크게 없어요. 요만큼 있는데, 이 요만큼 차이가 제가 좀 더. 제가 사실 카메라 울렁증인데 지금 사실 안 보여서 그렇지 선글라스 뒤로 눈을 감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혼날까봐 선글라스 썼습니다.
팀전을 하잖아요.
네.
어떠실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든든하고요.
예.
당연히 저희가 이기죠. 무조건.
음, 뚜아님은 각오.
네, 저는 매니저님을 믿어요.
음,
오늘은 좀 더 열심히 할 거예요. 낚시에 집중하면서 열심히 할 거예요.
음. 그럼 그동안 열심히 안 하셨다며.
그동안은 좀 주눅이 많이 들었었어요.
아,
막 이렇게 대표님이 막 공격해도 신경 안 쓸 거예요, 오늘은.
대표님만, 아, 그럼 대표님만 공격하셨나요?
아니요.
주, 주 공격 대상이 있다면.
영민이 오빠죠.
아,
<laughs> 영민이 오빠 너무 얄밉게 맨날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잠을 못 자요.
음.
짜증나가지고.
아, 정말 그 정도로.
<laughs> 정말 짜증나요.
낚시하는 또 화이팅 하자 그러니까. 아, 타도 태영, 타도 태영민. 타도, 음, 음, 타도, 타도 태영민. 그렇게. 아, 타도 태영민. 아,
타도 태영민!
아니, 낚시하는 뚜아 화이팅! 타도 태영민 아자 아자 이렇게 하자. 낚시하는 뚜아 화이팅! 타도 태영민 아자 아자! 아자.
뚜아는 지금 너무 통쾌하다.
이거 이거 해줘야 된대, 이거.
저 나우피싱의 이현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우피싱 대표님 매니저 백땡땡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그 장계 낚시터에 어, 왜 왔냐면 저번 그 반제 때 제가 일 등을 해서 여기 장계 낚시터에 왔습니다. 그, 어, 여기는 수면적이 한 삼만 오천 평 정도 되는데 그 개체수도 많고 뭐 자연지 같은 그런 그 낚시터이기 때문에 꼭 한번 와보고 싶어하는 낚시터입니다.
방송 중에 낚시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실력자시던데.
<laughs> 저, 잘 못해요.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막상 들어가면요, 고기가 안 나와요. 평상시에는 그래도 얼추 잡는데, 아, 요즘에 때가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요. 희한하게. 고기 보기, 어복이 없는 건지, 아, 오늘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진짜, 아우, 누군데 저 저보다 한 수 아래 같은데, 오, <laughs> 꼭 이기겠습니다. 아, 제가 구력은 짧지만요, 아, 뚜아 매니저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상은 우리가 무조건 이기죠. 예, 그럼 뭐 저거 뚜아 매니저, 매니저나 그 엔터피싱 표대표 매니저는 우리 그 매니저하고는 상대가 안 될 거예요, 아마. 왜냐면은 또 기회도 눌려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뭐 좀 이제 그 너무 그 이긴다는 그 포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허챔제도 많고 내가 이렇게 유심히 보면 알고, 알고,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꼭 이깁니다, 우리가. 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네.
대표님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그거는 평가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이 뭐 입으로 하든 이게 실력으로 보여주는 거지. 왜 그 뭐 고기를 붕어가 올라 뭐 잡힐 수 있는데 못 잡는다. 이거는 실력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상. 왜냐면 내가 고기, 붕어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돼야지 잡는 거지. 뭐 봐준다, 뭐 안 봐준다. 아, 고기가 물고 들어가는데 뭐가 봐줍니까?
맞습니다.
그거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낚싯대 다 끌고 가는데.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보기엔요, 입으로 낚시하는 것 같아요. 그냥 실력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세목? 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한 목에 때리겠습니다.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멀리 왔는데, 이겨야 가지 않겠습니까? 아우, 파이팅! 나우피싱! 파이팅!
이 팀은 등장부터 어두운 기운이 가득하다.
피디님, 인트로를 따로따로 찍는데 뭐 각, 각각의 안 좋은 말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저는 지금 속으로 생각하는 게 뚜아가 먼저 지금 인트로 촬영을 했잖아요. 혹시나 막, 막 타도 표영미 막 이러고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 뚜아 성격상 내가 갈구는 것 같다나? 응?
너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백 퍼센트야. 타도 표영미, 타도 표영미 막 이러고 다녔을 거야 지금.
두 분은 찐낚시파죠?
에?
찐낚시파.
아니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피디님.
아, 자,
아니에요?
저희는 실력파, 실력파.
저희는 실력파. 그냥 실력파.
거짓말이다.
네.
대신에 입과 손을 같이 할 수 있는 낚시를 합니다. 조용히 하면서 낚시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는 입으로 떠들면서 낚시 잡을 거 다 잡아냅니다.
저는 떠들면 못 잡, 못 잡아요.
거짓말이다.
저는 떠들면 못 잡습니다.
뻥치고 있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충남 아산에서, 예, 열심히 낚시하고 있는, 예, 이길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laughs> 왜 간단하게 웃기지? 왜 이렇게 웃긴 거야, 너?
뭔가 작정하고 나온 것 같다.
아, 옆에 여기 표 대표님께서, 아, 굳이 저, 제가 꼭 필요한지 꼭, 오늘 꼭 참석해야 된다고 바빠 죽겠는데, 어쩔 수 없이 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진짜 제가 그냥 조용히 보자. 너 잠깐 나올래? 그랬더니 형 며칠인지 미리 말씀 주세요. 저 그날 무조건 비워놓을게요. <laughs>
또, 아, 저 반박해도, 되- 반박해도 되나요?
카톡 증거 사진도 있습니다.
네. 사정사정을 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왔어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네, 그렇다고 하자. 뭐, 아, 길룡이 이미지도 있는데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자고요? 제가 표, 대, 표 대표님 이미지를 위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일 라운드 가고 뭐 늘상 하던 대로 저희는 또 두목 이상 또 찌를 안 태우면은 인정 안 하기 때문에, 예, 멋진 찌올림으로, 예, 저 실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믿지 말고 일단 지켜보자.
저희가 경기 낚시를 하더라도 태우는 낚시가 기본이 돼야지만 경기 낚시의 짧은 입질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경기 낚시를 한다고 찌올림 안 이쁘다는 이런 말씀을 해주지 마시고, 어, 경기 낚시의 컨셉이라는 거는 찌를 태울 줄 알아야 짧은 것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명언 나왔네, 명언.
아니, 명언은 아니고 맞는 말이야. <laughs>
무슨 말이에요? 점입질에 하시는 이유가 있네요.
어, 이 편대라는 장르의 낚시를 하다 보면은 저보다 대선배이신 다른 선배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한목 이상은 사치다.
아, 또 명언인가요?
예.
아, 명언이죠.
찌 한,
그거를 다 본다는 것 자체가.
그런 거는 저도 배우는 겁니다.
네.
좋은 말이기 때문에 낚시인으로서, 어, 낚시에서 찌올림에서 한목 이상은 사치다. 한목이면 몸통을 찍은 거다. 그런 마인드로 경기 낚시에 임해야 남들보다 성적이 우수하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좋은 성적을 계속 내고 있잖아요. 저 건방진 말이지만. <laughs> 그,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형, 거기까지. 네, 네, 네. 잘 나가다 꼭 항상 이러네.
알았어, 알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아, 실력이 상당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어떻게, 매니저분들 오셨는데, 제가 어떻게 또 영민이 형 매니저 이런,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는데, 그냥 낚시 잘하는 동생으로, 예, 같이 낚시를 하는 동생으로, 예, 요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엔터에 자존심이 있는데, 예, 살짝 제가 지금 왼손이 안 좋은 관계로, 예, 오른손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항상 낚시를 왼손으로 하지만 왼손은 거들고 오른손으로 하겠습니다.
피디님도 이제는 아시잖아요. 잡, 잡을 때만 잡고 봐줄 때는 봐준다. 인정하시죠?
제가요?
역시나 피디님은 내 처, 내 편인 적이 없어.
음, 음.
<laughs> 아무튼 간에 뭐 뚜아는 이미 표영민 타도를 외치고 있었을 건데 <laughs> 저는 반대로 오늘은 이현옥 대표님 타도입니다.
아.
자, 그리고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재밌는 연출이 하나 나올 겁니다. 기대를 해주시고 아직 안 듣고 계시고 모르고 계시니까 좋은 컨셉으로 하나 촬영 한번 해볼게요. 자, 타도가 아니고 몰카 이현옥 대표님입니다.
그러면,
동참해. 연기 잘해라.
아, 연기를 하라니요. 진심을 다해서 낚시하는데 다 자연스럽게 연기할 필요가 없죠.
아, 그지. 너는, 너는 그렇게만 하면 돼.
저 오른손으로 한다니까요. 다, 저
너 어디 가서 양손잡이라며.
그런 적이 없는데. 저 오른, 왼손입니다.
미치겠네. 너 오른손잡이야, 왼손잡이야?
오, 오른손잡이에요.
자, 그럼 왼손.
근데 낚시를 왼손으로 합니다. 근데 그래서 왼손을 다쳐서 다시 오른손으로 바꿨습니다.
말, 입만 열면 불안해, 진짜.
자, 엔터 화이팅 한번 하시죠.
자, 진짜, 아, 자, 하나, 둘, 셋, 엔터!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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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ello.
어, 깜짝이야.
아, 나우 오너.
어, 웬일이야.
어, good.
어, 누구야?
어, 엔터 오너. 어, good. 어, Road Dragon.
어, 웰컴.
트럼프, 트럼프.
어, 어, beautiful Korea.
어, 웬일이야. 어울린다.
이게 난데요?
네? 어, 트럼프 너 가리고 다녀라.
어, 좋네.
어? 가리고 다녀.
낚시 잘할 수 있겠는데?
어, beautiful. Korea beautiful.
어, 치는 거 아니야?
Good, good, good.
못 잡으면?
Missus You? Beautiful. Beautiful.
오, 웬일이야. 닮았다, 야.
아니, 컨셉 가리고 다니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고 다니겠네.
근데 앞에 잘 보여?
아니, 눈이 딱.
그 영어로 좀 해주면 안 되냐?
어, 아이 커플.
아이 커플.
어, 어, 뭐라지?
그 아이의 커플.
아, 웬일이야.
어, 꺼끌, 꺼끌. Ready, action.
그는 시차 때문에 영어가 기억나지 않는다.
매니저랑 저희랑 팀전인데 벌칙을 일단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시작하자마자 이런 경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아, 근데 오늘 분장이 너무 약해.
약하죠? 아.
Oh my god.
너무 좀 호접한 것 같아.
아니, 근데 솔직하게, 솔직하게 이런 말은 좀 죄송하지만은 본래 모습보다 쓴 게 더 잘생겼어요.
Oh my God.
아니, 자신감도 늘어났어.
그러니까 제가 봐도 갑자기 자신감이 올라가서 질 것 같아요.
텐션도 많이 올라가고. 와, 저거 뭐 체인지하는 데도 속도가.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는 우리가 이거보다 한 강도를 한 세 배 정도 높여서 합시다, 우리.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진짜로 맹구 영구 커플 얼굴 분장까지 다 하기.
오케이, 오케이.
맹구 영구 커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괜찮네? 어. 자, 지금부터 이십 분 경기 들어갑니다. 매니저전. 인트로가 딱히 없이 경기를 시작을 하는데 오늘은 마이크도 없습니다. 저는 인트로도 없는데 한번 재밌게 매니저분들이 자꾸 저희 실력 검증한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저번 주에 봤기 때문에 매니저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패널들 경기를 해서 합산으로 총 마리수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존심이 좀 상했어요.
아우, 팔 아파.
아, 잠깐만 준비.
어, 뭐 길령이 또 뭐 벌써부터 저거 하려고 그러네. 반칙 쓰려고 그러네.
자, 이십 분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제가, 제가 알기로는 사모님이 엄청난 실력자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좀 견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사모님 제가 견제하고, 예, 트럼프님은 예, 저기서 떡, 떡 드시겠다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시네요.
점만 빼면 끝나는 거니까.
좀 빼자, 좀 빼자.
자, 곱해지.
오, 역시 대표님.
아, 뒤에서 아바타 낚시를 하시네.
지도 편탈 부탁합니다.
채라고 하면 챌게요.
배질 자주 해줘야 돼.
어? 아, 깜짝이야.
아니, 그냥 한번 채봤어요.
어우, 놀랬어.
예.
어.
어, 조금 있다가.
아, 내 거 봤지?
오오오오오오오.
벌렁, 벌렁벌렁 하는 거 봤지?
고패질, 고패질,
오오오오.
벌렁벌렁 거리는 거 봤지? 응?
오오, 사모님 거 움직이기 시작.
아,
어.
그냥 지나가는 건가?
고패질 잘해야 돼, 고패질.
아, 이거 앞에 안 보이는데?
그러게. 머리가,
와.
아니, 머리가
지금 몇 분, 이십 분이죠?
네, 이십 분 타이머 해놨습니다.
아유.
어, 제가 그러면 오 분 지나고 나서
모발, 모발.
네.
분장 벗기 괜찮으세요?
응?
아니, 저는 괜찮,
다른 팀 동의하에.
에?
아니, 저는 괜찮은데, 저기, 시청자분들 괜찮으려나요?
계속 쓰고 있어. <laughs> 계속 쓰고 있어.
Good! <laughs> 너무 힘들어.
아, 괜찮, 저는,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예.
네.
다 괜찮으시죠?
아유, 네.
그럼 오 분 뒤에 딱 벗는 걸로.
네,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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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괜찮아?
네.
아, 그럼 계속 하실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 시청자분들도 생각해.
네, 괜찮습니다.
본인 기분이 나올 수도 있어.
쭉 가야지. 어, 인사도 하고.
안 돼요, 안 돼요. 아, 말을 못 하겠어요.
아, 나는 원숭이인 줄 알았어, 원숭이. 나 원숭이, 어, 원숭이.
아, 저도 손오공, 손오공인 줄 알았어요.
어, 나 손오공인 줄 알았어, 손오공이.
저거 머리 날리는 거 봐.
어.
머리 날리는 거 봐.
손오공이, 손오공인 줄 알았어.
드디어 실체가 밝혀졌다.
자, 입질 들어왔습니다.
트럼프인 척하는 손오공이다.
티가 안 보이나 보다.
와, 큰일 났습니다. 찌가 갑자기 물살 때문에.
티가 안 보이는 것 같아. 예.
음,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응.
우리 노블씨는 잘 보입니다.
어.
아, 우리 찌는 너무 잘 보여요. 응. 응. 아, 여기 딱 한 마리만. 응. 물에 들어가겠네.
그냥 물에 들어가, 민용아.
<laughs> 물에 들어가겠네.
들어가라고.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이 물살이, 물, 물살
저거 저거
응?
때문에.
응.
들어갈 것 같아.
어.
아.
자, 남은 시간 십육 분.
어고.
야, 이거 점점점 되면은 뭔가 이상해진다, 이거.
어. 점점점.
저 못 믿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는 말이야.
인생에, 인생은 점이 없죠.
기름이 못 믿는다 그랬는데 저번에.
어, 이 갈고 오셨나봐. 어, 여기는 고기, 어, 세졌어요, 진짜.
어, 갑자기 대류가 세졌는데요. 고기 한 마리 잡을 것 같습니다. 사모님, 고기 잡을 것 같습니다.
알, 에? 잡아주세요.
예.
내 고기도 가져가세요.
<laughs>
아유, 제가 드릴게요. 음. 입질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음.
오늘도 뚜아는 말이 없고, 매니저가 도와달라고 하고 있고, 아무 말 없고, 저기
음. <laughs>
아이,
뚜아 쪽은 그냥 죽어 있네요, 그냥.
아니, 형 때문에, 형 때문에 상처받아서 그런 거예요. 아까 유튜브 얘기해서.
트럼프 머리 휘날리며야.
오, 안 보여, 안 보여.
어? 까야지.
안 보여요. 올라왔어요?
어.
와, 왜 반말하세요, 계속?
아, 처음부터 반말하세요.
네. 어, 매너 지키고 있는데 자꾸 반말을 하시네.
자, 남은 시간 십이 분입니다.
십이 분이면 충분하죠.
네.
점.
하.
자, 올리겠다 나왔습니다.
음.
매니저님들이 뭔가에 도움이 안 되네요, 진짜.
음.
찌가 안 보여요, 지금.
지가 안 보여요.
지금 뚜아는 물결이 살랑살랑하는데 저걸 입질이라고 올리겠다 하고 있어요, 진짜.
네.
예. 아,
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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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네.
히트!
아우.
어, 옆에 낚시, 낚싯대 건드렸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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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어?
어우, 힘이!
오. 와우.
잡을 줄 아네,
힘이!
부럽다.
기영이.
어우.
걸리텐 나온대, 걸리텐.
어!
아, 붙었어.
어, 참!
킹, 아, 아쉽습니다.
매너굿!
아, 매너굿, 매너굿.
매너굿!
아,
네.
야, 저도 못 먹냐?
우후.
어?
우후.
아,
오, 멋있었어요.
다 그런 거야, 그냥.
너무 멋있었어.
기름을 이렇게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거지?
대표님 맞습니다. 예, 멋진 찌올림으로, 예, 저 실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도 그 실력 보고 싶다.
우후.
어?
우후.
아,
오, 멋있었어요.
그런 거야, 그냥.
너무 멋있었어.
기름을 이렇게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거지?
대표님 맞습니다.
그렇지, 일부러.
야, 뭐 같은 편이 아니야.
재밌게 한 거지. 자기는 어디다 던지는 거야? <laughs> 어?
어? 아유, 나는, 아유.
어디다 던지는 거야? 거기다 밥 계속 줬는데.
어? 아, 여기도 던져보고 저기도 던져봐야 돼.
근데
뭐야 돼?
오늘의 컨셉은 다 붙어봐. 지금 말 못하니까. 컨셉은 이현옥 대표님 몰카니까. 음, 사모님 역할이 커요.
저요?
예, 잡으시면 안 됩니다.
어, 어, 어떻게 안 잡아요? 고기만 보면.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안 좋은 말이 있어. 줘도 못 먹는다 말. 못 잡으면 큰일 난다. <laughs> 뒤집어질 수도 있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아, 씨, 어렵네요.
괜찮으시겠죠?
그러면 뭐, 뭐 어떻게 하실 건데요?
어, 일단은 사모님의 역할이 가장 커요.
네. 네.
이 대표님이 너무 의기양양 하시기 때문에 몰래카메라 팀전이니까 사모님이 억지로 고기를 못 잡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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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네네네.
근데 연옥 대표님이 화를 내시는지,
아,
예, 화내는 게, 화내는 게 포인트예요. 와, 그것도 못 잡아! 그러면서 이제, 예?
아, 네네네.
그런 모습 생생하게 딱 당겨드리고, 졌다.
네네네. 네.
사모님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변장하신다고.
어, 각오를 하셨네요.
어.
괜찮으세요?
네?
사모님? 괜찮으세요?
네, 저, 좋아요, 그런 거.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아니, 좋아요.
아, 저는 대표, 이현학 대표는 저는 아닙니다.
네.
이, 이 사람들만 하는 거예요.
자, 잔인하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이것도 안 맞네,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고준이는 아니지.
야, 처음으로, 아니, 처음으로 회의까지 하시고, 아, 의지가 다 대단하신 것 같아.
아, 매, 매니저분들 텐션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야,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텐션 좀 올리고 좀.
아, 건달인 줄 알았어요.
아니, 어, 어, 아니, 저기 대표님, 저 팀원들이 의지가 대단해요.
네.
이기려고 전부 다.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게 뭐, 이거 갖고 왜 목숨을 거는지 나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네네네. 네네.
그냥 우리, 우리는 슬슬 해도 이기는데 자꾸 뭐 무슨 회의를 하고 뭐 텐션을 올려야 된다 이런 것 자체가 좀 너무 오버하는 겁니다.
아, 네. 음. 음.
이게.
실력이 안 돼서 그런
그렇죠. 실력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실력을 조금 더 키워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아, 힘이 와, 장난 아닌데.
안 보여요.
손오공은 아직도 앞이 안 보인다.
그렇게까지 이기고 싶어?
아, 불쌍한데?
알아서 먹겠지 뭐.
아니,
트럼프 불쌍한데?
편하면 그냥 가고 뭐.
이 컨셉아.
응?
아니 쓰나 안 쓰나 말 없는 건 똑같아서 그냥 벗어.
핑계거리가 생기니까 그냥 쓰고 해야 되겠다.
어. 쓰나 안 쓰나 말 없는 건 똑같은데 뭐.
어, 쓰고 해야 되겠어. 핑계거리가 생겼지, 안 보인다.
안 보여서 못 잡았다?
어.
리려나.
자, 오 분 남았어요.
아, 됐다 됐다. 이제 잡으면 된다. 잡으면 된다.
아우.
음, 큰일 났다.
잡으면 된다.
빨리 잡아야 돼.
그쵸, 사모님?
빨리. 그렇죠.
잡으면 되죠?
한 마리 잡으면 win이야.
음.
왔어, 왔어, 왔어.
어, 어, 왔어.
아, 와버렸네.
자, 남은 시간 삼 분. 부글부글, 길룡이 쪽에는 부글부글 끓습니다, 지금.
여섯 목 되겠어.
왔네, 왔어, 왔어, 왔어.
어, 옆에 오면 이제 낚시할 때는 덜덜 떨 만큼 예, 이 낚시가 뭔지 제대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경기 낚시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팩트체크. 원숭이는 붕어를 못 잡는다.
고기가 나와야 고기도 보여주고 할 건데.
그러니까 고기 아니 나오죠. 몇 분 남았다고요?
일 분 십오 초 남았습니다.
십 분 아니고요?
아.
뭐 실력 검증이 안 됐는데 뭐 하더니 뭐 점, 점, 아.
점찍이 생겼네. 점찍이 생겼어. 아우, 진짜.
어, 살려줘라.
아하.
일 분 남았습니다.
네.
일 분이면은 한 마리는 충분히 잡죠.
나 입질 왔어.
버저비터로 잡아야 되겠어.
오, 사모님 오셨대.
나 입질 왔어.
자, 남은 시간 삼십 초.
삼십 분 아니고요? 일 라운드 가고 뭐 늘상 하던 대로 저희는 또 두목 이상 또 찌를 안 태우면은 인정 안 하기 때문에 예, 멋진 찌올림으로 예, 저 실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짓말이다.
어, 이거 빨라져. 어? 아이씨.
자, 수고하셨습니다.
하하.
아. 아.
야.
자, 십 분 더.
십 분 더.
자, 이 라운드 가시죠.
피디는 그날 집에 가서 울었다고 한다.